어느 목요일 오후 한가한 이 시간에 저희들은 간만에 데이트를 나왔습니다. 이 케이크집을 저희가 가끔 오는데 오늘따라 이 케이크집에서 커피하고 케이크를 할인 행사를 하네요. 이 커피 한 잔에다가 케이크 한 조각이 어, 삼백 페소, 칠천오백 원이죠. 아주 여기 케이크도 맛있고 커피도 맛있는데 제가 한 잔 더 마시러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간만에 케이크 놓고 커피 놓고 어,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한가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This one cake. One red ribbon cake. <laughs> You know?
<laughs>
The long one.
예. <laughs> 그래서 이 케이크 한 조각이 필리핀 사람들이 자주 가는 그 빵집 있죠? 레드리본이라고. 레드리본에 있는 그 케이크 값이랑 <laughs> 똑같다고 지금 그럽니다. <laughs> 어, 근데 케이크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요. 이 망고 케이크 아주 진짜 달지도 않고, 여기 필리핀 케이크들 같은 경우 보면 거의 다 달거든요.
Very good.
근데 이 집 케이크는 아주 당도가 아주 적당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이 먹기 아주 편한 케이크인 것 같습니다. 이곳은 건강식품을 위주로 파는 healthy Option이라는 매장인데, 여기에는 각종, 어, 건강식품류하고 그리고 organic 농산물들을 팔고 있는데, 어, 여기 마닐라에선 보기 힘든 몽키 바나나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따가이따이 같은 데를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이것이 한 꾸러미 그냥 엄청 크죠. 그 한 꾸러미가 한 백 페소면 살 수 있는데 여기는 한 개에 육 페소라 합니다. 어, 되게 비싸죠. 네. <laughs> 아, 이거 아주 참 맛있는데 여기선 사 먹으려면 너무 비싸서 못 사 먹고, 아, 따가이따이 가게 되면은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보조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많이 있지만은 여기 있는 제품들이 거의 다가 에스엔알이라는 그런 매장에도 많이 있거든요. 그쪽이 아마 여기보다는 가격이 조금 저렴한 것 같습니다. 이게 각종 이 건강 제품들이, 어, 아주 몸에 다 좋다 그러는데 이것이 뭐 의약품들은 아니기 때문에 뭐 효능이랄지 그것이 검증된 건 없지만 그래도 건강에 좋다 그러니까 많이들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먹고 있습니다. 운동하고 집에 가는 길에 발롯을 사가지고 갑니다. 저는 안 먹지만은 로즈하고 마지가 먹을 거고, 그리고 우리 아파트 경비들 좀 사가지고 줘야 되겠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 이게 노숙자가 있어가지고 저녁 먹었냐니까 저녁 안 먹었다 그러네요. 근데 요 근처에 또 발롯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몇 개 좀 줘야 되겠습니다. 네. 네, 이런 노숙자들은 이렇게 남의 집 밑에 처마 밑에 비 오는 것을 대비해 가지고 처마 밑에, 어, 가림막이 있는 데서 보통 이렇게 잠을 자고 노숙을 하거든요. 예. 오늘, 오늘 저녁 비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발롯하고 여기 삶은 달걀도 팔거든요. 요 부근에 뭐 다른 거 음식 파는 거 있으면 뭐 좀 찾으면 좋을 텐데 음식이 없어 가지고 그냥 삶은 계란으로 저녁 한 끼 때우라고 줘야 되겠습니다. 참 여기 이런 데 보게 되면요, 이런 안타까운 사람들이 상당히 이제 많거든요. 네. 예. 얼마 안 하거든요. 어, 발롯 두 개에 삶은 계란 두 개 하니까 칠십 페소, 이천 원에 채 안 되죠. 네. Thank you. 네, 오늘은 마닐라에서 유일하게 한국인 수의사가 운영하는 동물병원의 원장님과 같이 라운드를 나왔습니다. 권 원장 준비하시고.
Same, same.
어, 간만에 필드를 나오니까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날씨가 좀 흐려서 그런데 비만 안 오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제일 잘 치고 있는 동현 씨의 벙커샷을 보겠습니다. 네. 권 원장의 칠십 미터 어프로치. 예. Good shot. 어.
Ay!
Good shot. 어, nice on. Nice on.
Good shot.
우리 동현 씨가 이 버디를 성공하면은 제가 캐디들을 백 페소씩을 주기로 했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약하다. 아, 사양.
Wow! Birdie! Go! Imsang! <laughs> Age lang eh.
이스트리지 골프장에서 제일 멋있는 홀이죠. 파파이브. 예. 네, good shot. 어, good shot. 어, good shot. 예. 지금 여기 마닐라의 물가를 보게 되면은 십삼 년 전에 비하게 되면은 모든 물가가 다 올랐거든요. 안 오른 게 없죠. 근데 안 오른 게 하나 있습니다. 이 바로 골프장 캐디피입니다. 제가 십삼 년 전 처음 왔을 때도 캐디피가 오백 페소, 육백 페소였는데 지금도 오백 페소, 육백 페소입니다. 다른 물가에 오른 거 비하면은 캐디피 오른 거는 전혀 없으니까 아무 부담 없이 골프를 치셔도 상관이 없고, 치시고 난 다음에 팁도 웬만하면 조금 넉넉하게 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 nice on 버디 찬스. 예. 와, 건프로의 버디 퍼팅을 보겠습니다. 네. 꼭 성공하기를.
네, 오늘은 마닐라에서 한국인이 운영하는 동물병원에 한번 와봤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동물병원 원장님이랑 여기 매니저를 하는 분이랑 같이 제가 골프를 쳤는데 아주 재밌게 그때 시간을 보냈거든요. 오늘은 병원에 와가지고 병원 이모저모를 한번 어, 알려드릴 테니까 혹시 마닐라에서 음, 애완견을 키우시거나 어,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은 혹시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여기 찾아오시면 아주 친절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어, 사실 사람도 마찬가지지만은 애완동물이 병이 났을 때 제일 힘들죠. 서로 이렇게 말도 안 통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오시게 되면 아주 그런 걱정 없이 친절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니까 여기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 병원에서 매니저를 하고 계시는 어, 이동현 씨를 통해 가지고 한번 이 병원 소개를 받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피엠씨 대표 이동현이라고 합니다. 네. 어, 저번에 골프 치는, 정말 못 치는 걸로 인사를 드리긴 했었는데.
네. <laughs>
일단은 어, 운영 시간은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십니다. 그 애기들 검사 받거나 뭐 치료받는 동안 대기하실 수 있는
네. 근데 아까 계속 얘기하실 때 보면은 강아지들이나 고양이를 갖다가 애기, 애기들이라고 표현하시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예, 예. 아유, 저희 애기들처럼 잘, 어, 잘 해줘야 되니까. 아픈 애기들이니까.
아, 그렇구, 그렇구나.
예, 예.
<laughs>
네, <laughs> 저도 강아지랑 고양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아, 예, 예.
아, 그래요? 예.
애기처럼 잘 돌봐야 되는 애들이라서.
예. 근데 병원 시설이 제가 뭐 전문 지식은 없지만은 동물병원 같지가 않고 그냥 일반 사람들이 가는 병원 같은 그런 시스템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저희가 한국에서 병원을 운영하기 때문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시스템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예. 예. 예.
엑스레이실이고요.
예.
엑스레이하고 초음파 같이 보시면 돼요.
음.
엑스레이는 당연하게 디지털 엑스레이고, 이것도 한국에서 근데 네, 초음파입니다.
음. 아, 요거는 초음파 같은데요. 제가 모르지만.
예, 근데 모든 용구들을
아, 예. 그러니까 소독하는 그런 거. 예.
예, 맞습니다.
아.
모든 용구 소독하고.
근데 지금 이런 정도의 시설을 갖춘 동물병원이 마닐라에 있나요?
어, 제가 알기로는 최근에 생긴 곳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는 이제, 이제 장비를 갖췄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잘은 모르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어, 저 아까 좀 깜짝 놀란 게 병원 시설들이랄지 이런 장비들이 일반 사람들이 가는 병원하고 뭐 특히 특별히 다른 걸 제가 못 느꼈거든요.
네.
예.
웬만한 수술도 전부 가능하시고요.
예.
정형외과 수술이라든지 뭐 귀, 눈, 그런데 이제 저희 강아지들 입원실이에요.
음.
이제 뭐 수술을 받거나 애들이 이제 입원이 필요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입원을 하는데,
예. 그 장비들이 거의 다가 한국에서 가져온 것들이네요.
네, 여기서 산 건 거의 없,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아예 없습니다.
아.
신기하게 보시면 강아지도 침을 맞습니다.
침?
예, 침 맞는 침대입니다. 그 침, 예, 받침대예요.
아, 아,
전기침이고요.
아,
지금 보면 침 준비돼 있죠. 예, 예.
아.
그래서 네, 맞습니다.
와, 강아지도 침을 맞아요?
그 강아지들 뭐 인대가 어, 늘어났다거나 아니면 뭐 다리를 삐끗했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도 침을
어. 와, 내가 강아지 침 맞는 건 오늘 처음 봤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종합병원 플러스 한방까지 있는 거네.
네.
<laughs> 여기가 그러니까 한국, 한국 일반 병원으로 얘기할 것 같으면 얘가 집중치료실, 중환자실, 여기는 이제 일반 병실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리고 중환자실. 네, 네, 네네.
예, 예. 앞으로 혹시 병원 이전 계획이 있으신가요?
이전보다 지금 저희가 조금 더 괜찮아지면 이제 직원들이 많이 구직하면 이제 브랜치를 좀 내볼까 생각 중입니다.
예. 예. 아, 브랜치를.
네네.
예. 네, 이렇게 우리 피에이엠씨, 필리핀 Animal Medical Center의 이 원장님과 같이 한번 병원 둘러봤는데요. 필리핀 애완동물을 키우는 분들한테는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한국 교민분들 어려운 일 있으시면은 이, 이 원장님을 찾으시게 되면은 <laughs> 모든 것이 해결되니까, 어, 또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수의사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저한테 예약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야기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저희 병원 그 운영 담당이기 때문에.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